안녕하세요. 달리는 오늘은 덕명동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은 한밭대학교 차량으로 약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상가 건물이자 사업 건물이 되겠고요. 보시다시피 뭐 번화가라든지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곳에 위치한 건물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직접 쓰실 분들에게 권해드리고요. 상가 건물로 투자 목적이신 분들에게는 꽤 긴 인내심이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이거 하지 마세요. 그렇습니다. 이 건물은 투자보다는 직접 사용하실 분들에게 매우 매우 적합한 그런 건물입니다. 상가 건물이지만 사옥으로 쓰시기를 권해드리는 그런 건물이에요. 자, 전면도로 약 이십 미터라 가시성 매우 좋고요. 반대편에서 봐도 뭐 그렇습니다. 잘생겼어요. 주변에는 사백칠십사 세대의 아파트가 양쪽으로 각각 사백칠십사 세대예요. 그러니까 암산으로 구백사십팔 세대가 되겠네요. 그렇습니다. 그 사이에 끼어있는 사옥 건물이고요. 한밭대학교는 차량으로 약 삼 분 거리입니다. 저 틈새 살짝 보이셨나요? 보셨어요? 그렇습니다. 저게 바로 한밭대학교예요. 한밭, 대전의 옛 이름이죠. 근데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? 그렇습니다. 우리는 상태 깨끗하고 관리 상태 좋고 물 안 새고, 예? 그러면 되는 거예요. 자, 빨리 한번 내려가 보시죠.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가 뭐라는 거죠? 그렇습니다. 엘리베이터가 주차장까지 연결이 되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주차하시고 바로 올라오시기 좋은, 사옥으로 쓰기 정말 좋은 그런 건물이에요. 자, 지하 주차장이라고 했는데 반대편에서 보면 일 층이나 다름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지대가 있기 때문에 반대편에서는 일 층이에요. 주차는 여섯 대가 가능하고요. 자, 보이셨나요? 그렇습니다. 주차하시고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시면 되는 거예요. 엘리베이터 상태 이거보다 더 깨끗하면 그게 오버예요. 엄청 깨끗합니다. 그만큼 공들여서 관리를 하셨다는 게 느껴지는 그런 엘리베이터예요. 그런 사옥 건물이고요. 도로가 양쪽으로 접해 있다 보니까 뒷도로 풍경은 다가구 주택촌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우리 또 정면 말고 후면도 봐주셔야죠. 그렇습니다.
자, 뒷모습도 네모 반듯하고 깔끔한 그런 외관이에요. 자, 그럼 오늘 보신 건물 정보 소개해 드릴게요. 오늘 물건은 대전 유성구 덕명동 한밭대 차량으로 삼 분 거리, 대지는 백팔 평, 이종 일반 주거지역, 주차는 여섯 대, 도로는 전면 이십 미터, 후면 팔 미터, 건물 연면적은 이백육십팔 점 삼 평, 사용 승인은 이천십육 년 일월 십삼일에 받은 지상 사 층, 지하 일 층의 상가 건물이고요. 두 개 층을 직접 사용 중이고 나머지 두 개 층에서 월세가 이백만 원이 나오는데 보증금은 따로 문의를 해주세요. 자, 매매 금액은 이십억, 총월세는 이백만 원, 이자 제한 월세는 팔십사만 원, 실투자는 십육억 오천인데 두 개 층을 직접 사용 중인 관계로 정확한 수익률이 안 나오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. 뭐 대박 물건 찾으 뭐라는 거죠? 내년에 나올지 안 나올지 아무도 몰라요. 기다리실 분은 기다려 보시고 아니다 싶으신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전 손님들 연락을 기다릴게요.